안녕하십니까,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돼 있으면서도 한국 투자자들한테 거의 알려지지 않은, 하지만 진짜 의미 있는 뉴스가 터진 종목 하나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브이씨 헬스입니다. 이 회사 최근에 주가가 폭발했는데요. 그 이유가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성과와 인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먼저 확인해 보면 브이씨헬스는 간단히 말해서 원격 진료 플랫폼 회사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화상 연결만 해주는 게 아니라 원격 방사선 판독, 그리고 정부 기관 수준의 보안 관리까지 다 통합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 미국 병원들, 특히 중소병원이나 지방병원은 영상의학과 인력이 부족합니다. 야간에 씨티나 엠알아이 찍어도 바로 판독이 안 되는 구조죠. 그런데 브이씨헬스는 이 병원 데이터를 자기 플랫폼으로 끌어와서 중앙에 전문의가 원격으로 이미지를 보고 진단 결과를 바로 내부, 내려보내줍니다. 그게 육 개월 동안 십만 건 이상이었다는 겁니다. 이건 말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미 실전에서 돌아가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이 이번 뉴스에서 시장이 반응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브이씨 헬스가 미국 보건복지부 FedRAMP High 에이티오 수상을 했습니다. FedRAMP라는 건 미국 정부가 이 클라우드 서비스 우리 데이터 써도 되냐를 판단하는 보안 프로그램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이 등급은 최고 수준이라는 거죠. 의료, 국방, 보안 관련 데이터가 다 여기 들어갑니다. 이걸 받으면 뭐가 되느냐? 연방정부 안에 기관들이 별도 심사 없이 이 플랫폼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브이씨 헬스가 이번에 보건복지부 쪽에서 이걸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정부 기관들도 자유롭게 이 플랫폼을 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Door to More Government Partnership이라는, 즉 정부 파트너십 문이 열렸다라는 문구가 눈에 확 띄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가가 폭발한 이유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뉴스는 헬스케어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거의 안 나옵니다. 한마디로 정부가 인정한 원격 의료 플랫폼이 된 거죠. 자, 여기서 브이씨 헬스가 정확한 숫자를 한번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육 개월 동안 십만 건 넘게 판독을 했고 지금 열여덟 개 병원에서 돌리고 있다. 연말까지 삼십오 개 병원으로 확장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이미 병원 시스템에 실제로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게 중요합니다. 숫자가 명시됐다는 건 이제 이걸 바탕으로 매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라는 뜻인 거죠.
이 회사 아직 매출이 분기에 삼백에서 사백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삼십오 개 병원으로 늘어나면 반복 매출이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기사들에서도 시장 지배가 시작됐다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물론 여기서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건 회사가 내놓은 목표라는 거죠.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좀 확실하게 짚고 가야 되는 거는 순매출인데요. 아직까지 보시는 것처럼 순이익이 적자입니다. 현금이 좀 빠듯하다는 얘기죠. 이전 스팩 상장 때 생긴 부채도 일부 좀 남아있고, 다만 이번 분기부터 그걸 정리하는 중이긴 합니다. 약 오백만 달러 이상 부채를 덜어내고 있다는 기사도 확인을 했고요. 또 좋은 소식이 하나가 뭐냐면 나스닥 상장 유지 승인을 좀 받았습니다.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작은 회사들은 주가가 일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상장 폐지 경고가 나오는데, 그런데 이번에 오케이, 계속 상장 유지 가능하다는 통보를 좀 받았습니다. 그러면 사실 불확실성이 확 줄어드는 거죠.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롱 시그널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 나왔죠. 그 이후에 이렇게 내리꽂는 조정타 나온 상태입니다. 단기적으로 이 추세선을 버텨준다면 지지 후 반등 나오겠지만 이 구간마저 이탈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다시 한 칠 달러에서 육 달러 선 이 구간 지지력 테스트를 한 번 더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숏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숏 시그널 이후에 롱 시그널이 다시 나왔을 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이 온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어떻게 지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영상에서 더보기 한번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지표 상담 문의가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클릭, 그러면 설문조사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부자되는 지표 클릭하시고 전화번호 남겨주신 상태에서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시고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외 교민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번호 포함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혹시라도 모르니까 메신저 아이디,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텔레그램 아이디 남겨주시고 이메일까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브이씨 헬스는 말로만 하던 이제 원격 의료 회사가 아니라 이미 십만 건의 판독 데이터를 실제로 돌려봤고, 이제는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쓸 수 있는 보안 인증을 받은 회사입니다. 이 한 줄이면은 오늘 영상 요약이 좀 끝날 것 같습니다.
이 회사 아직은 좀 작지만 문이 좀 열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문을 통해 얼마나 빠르게 들어가는가, 이게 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더보기란에서 이렇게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브이씨헬스를 뭐 이런 고점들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